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장은 개별 종목의 이슈라기보다는 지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시장 전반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현재 2.46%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4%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이 그 순매도를 해줬고요. 5,200억 정도. 그리고 외인과 기관이 각각 745억 그리고 4,700억 가까이 순매수 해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3,100억 정도 순매수, 외인과 기관이 890억 그리고 1,778억 순매도 해줬습니다. 우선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매동이 현재 좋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SK케미칼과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매동이 좋지 않았다라고 좀 보여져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워낙 많은 좀 높게 좀 상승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피로감들, 그리고 조금은 눌러주고 조정을 받고 반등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겠느냐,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코스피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코스닥을 굳이 말씀드린 이유는 한 번쯤 코스닥 가지고 있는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한 2시 이후에 많이 좀 빠졌어요. 아시겠지만 뭐 양시장 모두 빠졌지만 그 편차가 조금 더 심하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4% 이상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한 1, 2% 정도 빠지는 것은 시장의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설명이 되는데, 한 3% 이상, 4% 이상 빠지는 거는 보통은 투매 물량이 좀 반영이 됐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투매 물량이라고 하면 그 주체 중에서 특히 개인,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들이 아무래도 워낙 그 신용으로 많이 매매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 신용자가 15조 가까이 되는 거 중에 한 반 정도는 코스닥이고 반 정도는 코스피인데 코스닥이 조금 더 많아요. 근데 어찌됐건 뭐 그런 정도로 지금 많이 신용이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일자별로 보면 현재 지금 거의 한 5일? 한 3일? 이렇게 내리 그냥 860포인트 정도에서 800포인트가 60포인트 빼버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미수로 샀다거나 뭐 그런 물량도, 아니면 신용 비중을 아주 높게 해서 신용 그 맞춰야 되는 담보 비율이 있어요. 140%라고. 이제 그거를 못 맞췄을 경우에는 반대 매매가 나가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물량들을 반대 매매 맞기 전에 아 이거는 좀 처리를 해서 그냥 손실 확정하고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물량들이 한 1시에서 2시 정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그런 물량들이 좀 빠진 게 아니냐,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워낙 또 코스닥에서 개인들이 많이 샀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지금 이 매동을 봤을 때는 이 시간대, 그러니까 한 3시쯤에는 상당히 좀 개인들이 많이 던졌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아마 좀 반영이, 그런 거에 대한 좀 반영이 되지 않느냐, 좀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개인들이 오히려 이제 기관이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많이 좀 해줬어요. 사줬고, 뭐 외인 같은 경우에도 조금이지만 어쨌든 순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뭐 오늘 시장 이후에 뭐 내일 시장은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장 초반은 좀 밀리더라도 좀 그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수로 보면 코스닥이 지금 22평선 깨버렸고요. 사실 지지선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좀 깨버려서 어느 정도까지 빠지고 혹은 바로 반등이 나오거나 어느 정도까지 빠지고 나올 텐데, 어느 정도까지 빠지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달면서 양봉이든 음봉이든 나와주면서 움직여주느냐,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룸이 좀 남아있습니다. 22평선까지 한 2300포인트까지도 지금 조금 한 번쯤 찍고 갈 수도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움직여질지 내일 좀 시장을 보면서 이번 주 수목금을 좀 보면서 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 기본적으로는 매동이 좀 괜찮게 나와주면서 22평선을 살짝 좀 터치하고 올라와 주면 그때는 이렇게 좀 반등의 느낌으로 일봉상으로 그렇게 좀 움직여지지 않겠냐, 좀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좀 그런 상황이라서 어쨌든 오늘 좀 많이 밀리셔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많이 밀려서 조금 저기 하셨을 텐데, 신용이나 미수 쓰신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진득하게 좀 들고 가시면서 오히려 조금 빠졌을 때 어느 때가 과연 그 조금 수량을 늘려가야 되는 타이밍인지 좀 그런 것들을 좀 재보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차트로 들어가서 보면요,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 매도 한번 볼게요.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이제 외인과 기관이 그 순매도를 해줬습니다. 특히 기관이 많이 팔아줬는데 연기금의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연기금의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뭐 투신이나 혹은 금투에서 조금 더 매도가 많이 나왔다라고 하면 좀 더 불안할 수는 있겠지만 연기금에서 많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저는 크게는 신경 안 쓰려고 합니다. 좀 신경을 크게는 안 쓰려고 하고, 오히려 좀 금투와 투신 쪽에서 조금 더 순매수가 나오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사실 연기금이 많이 매도한 것 때문에 이렇게 좀 나와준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보면 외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매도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면 어쨌든 간에 지금 생각으로는 어제 말씀드렸을 때 얘가 이제 여기 윗구간 이 몸통의 위를 좀 터치해주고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위에서 좀 놀지 않을까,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지수가 밀려버리면서 이렇게 오늘 이 몸통을 아예 깨버리고 음봉이 나와줘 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때 말씀드린 이 캔들의 상단이 몸통, 그러니까 한 67,000원 정도까지 지금 열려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밀린다면, 한 번 더 밀린다면 여기 정도를 찍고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이 정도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한 67,000원, 8,000원 정도 라인이 현재 조금 열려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빠지면서 오전 중에 특히 한번 찍고 반등 나와주는 움직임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또 시장이 괜찮아지면서 내일 좀 수급이 좀 괜찮게 들어와 주면서 반등을 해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시겠지만 이제 그 연휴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저희가 좀 시장이 지난주에 안 좋았고, 또 연휴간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서 그 이슈가 사실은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2단계, 3단계 막 이렇게 될 정도로 시장을 되게 안 좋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보통은 월요일날 한번 받고 한번 빠지고 화요일날 한번 받아준 다음에 반등이 나온 거나 이렇게 좀 쿠션 역할을 해줬어야 되는데 월요일날 쉬어버렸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주말에 있었던 악재를 한 번에 반영하는 듯한 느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좀 강하게 좀 빠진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0% 가까이 빠졌는데 많이 빠졌고, 빠지더라도 67,000원 정도 라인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좀 나와줘야지, 안 그러면은 정말 그 다음 라인은 한 이 정도 좀 될 것 같거든요. 몸통이 중간 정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렇게까지 빠지지 않고 이 정도쯤에서 좀 반등이 나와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뭐 실적도 잘 나왔고 안 좋은 이슈는 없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그리고 노바백스라든지 그런 그 백신 회사들이 지금 계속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백신에 대한 임상이 어쨌든 진행이 되고, 약물이 이제 확정만 난다고 하면 뭐 CMO, CDMO로 다 수주를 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훨씬 더 나아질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당장 하루하루를 봤을 때는 이 종목의 움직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겠지만 조금 호흡을 길게 가지고 가고 지수가 워낙 올랐던 코스닥 코스피 시장에서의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밀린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밀렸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반등의 시점은 나오기 때문에 그때가 언젠지를 좀 장중에 파악하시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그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정말 옥석가리기가 진행이 된 상태에서 나와준다라고 하면 진짜 찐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더 갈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에 정말 어떤 종목들이 더 활발하게 좀 반등이 세게 나와주는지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포트폴리오를 좀 재편성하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저는 뭐 홀딩하면서 조금 지켜보는 게 맞다 좀 생각이 듭니다. 이미 뭐 손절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구간에 사서 들고 계셔서 아직도 수익권이 아니신 분들, 맨 윗구간에 뭐 이 정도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의 뭐 손절하실 이유는 없다고 봐요. 오히려 내일 시장을 좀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디스커버리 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가 어제 딱 가놓은 그 라인이에요. 지지선인데 이 지지선을 딱 터치하고 반등 나와줬습니다. 뭐 7% 가까이 빠졌지만, 많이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거래량이 많이 죽었어요. 디스커버리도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많이 죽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죽은 상태예요. 지금 경고 딱지가 딱 붙으면서 신용 물량들도 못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경고 딱지가 딱 붙고 나서 거래량이 확 죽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직도 이미 이 강하게 상승해서 올렸던 이 물량들은 소화가 되는 상태는 아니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죽은 상태에서 음봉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나올 수 있고, 디스커버리 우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거래량 좀 죽은 상태에서 오늘 이 66,000원 정도 라인, 여기 앞서서 중요하게 좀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됐던 이 라인을 딱 찍고 올라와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기대감을 좀 심어줬습니다. 매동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는 사실은 이슈가 없어가지고 워낙 뭐 디스커버리든 SK케미칼이든 어떤 종목이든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주가 주식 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뭐 거래 대금 자체는 크게 많이 안 나왔지만 어쨌든 그래도 변동성 강하게 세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 정도 거래량은 뭐 충분히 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 SK케미칼입니다. SK케미칼은 어쨌든 뭐 이때에 비슷한 움직임으로 가긴 가는데 상대적으로 좀 적게 빠졌습니다. 워낙 뭐 시가총액이 좀 무겁고 오늘 같은 경우에 오히려 기관과 외인이 사줬어요. 연기금이 오히려 들어와주고 디스커버리하고 좀 다른 움직임입니다. 사모펀드 들어와주고 상당히 좀 좋은 매동이었다. 개인이 좀 순매도해주고 외인과 기관이 좀 받아줬기 때문에 요 며칠 강하게 좀 빠졌었잖아요. 이게 몇 프로 빠졌었나요? 얘가 11% 정도 빠졌었죠. 그죠? 14일 날에 이미 뭐 상당히 많이 빠지면서 좀 밀렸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덜 빠진 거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14일 같은 경우에 1%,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상승하고 요 정도 조정받은 한 12% 정도 조정받았다고 보고, 이 케미칼도 그렇게 따져보면 한 12%가량 조정받았네요. 둘 다 치고받고 어쨌든 조정을 받은 상태고, 다만 매동이 좀 더 케미칼이 좋네요. 아무래도 좀 묵직하게 더 가고 있기 때문에 얘도 지금 여기 보면 이 캔들의 지금 중앙선 제가 그때 거놓았던 36만원 정도 라인까지 터치해주고 이렇게 음봉을 만들어 줬습니다. 얘가 만약에 또 빠진다라고 여기 깨면 사실은 한 33만원 정도 라인까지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굉장히 강하게 지지해주는 구간이거든요. 두 번 정도를 치면서 올라가고 이렇게 양봉을 뽑아냈었기 때문에 아주 많이 빠져도 이 정도. 그런데 이 정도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되도록이면 37만원 정도 라인에서 좀 지켜주면서 반등의 움직임이 나왔으면 좋겠고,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좀 강하게, 아주 강하게 좀 받아주는 움직임이 있는 그런 저항대 구간은 한 요 정도라고 볼 수도 있는데, 우선은 여기서 1차적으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좀 반등이 다시 나와줄 것 같아요. 이 몸통 라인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 거래량은 충분히 소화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다.
얘도 마찬가지. 일자만 다르지 하루는 케미칼, 하루는 디스커버리 이렇게 양쪽에서 빠지면서 12% 가까이 고점 대비 빠졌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조금 내일 시장에서 수급만 좀 괜찮다라고 하면 오히려 좀 반전이 나와주는 움직임도 좀 기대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MACD 상으로도 현재 아직도 매수 보유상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도 아직 매도 시그널은 아니고요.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SK케미칼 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이 기준봉을 딱 세워놓고, 그죠? 얘가 이 중간 정도 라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여기서 한번 터치해줬던 이 라인이죠. 컴퓨터가 안 먹네요. 요 라인, 그죠 여러분? 요 라인, 요 라인, 20만원 정도 라인이에요. 이 정도 라인이 굉장히 좀 강한 지지 라인이 좀 된다라고 좀 보는데, 어찌됐건 뭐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와 줬고 하기 때문에 얘가 좀 조금 먹통이 됐네요. 우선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이렇게 지지 라인이 좀 그 형성이 되면서 한 20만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지켜주고 역시 마찬가지로 반등이 나와주거나 아니면 얘 같은 경우에는 더 밀렸을 때는 18만원 정도까지도 한번 찍어주고 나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조금 먹통이 됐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네, 됐네요. 이제 죄송합니다. 해서 이 정도 라인대 있잖아요. 여기서 한번 좀 이렇게 붙임이 있었던 라인, 그리고 여기를 강하게 좀 돌파하면서 시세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윗구간에서 좀 그 멈춰주면서 이렇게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싶은데, 혹여라도 만약에 빠진다면 이때 이렇게 지지가 나왔던 요 라인들을 지켜주면서 20평선 한번 찍고 반등이 나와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계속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래야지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서 뭐 조금 평단을 낮추면서 추매를 하든지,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시 어느 라인에서 들어가야 되는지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되게 유심히 좀 보는 겁니다. 얘가 여기서 과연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밀려가지고 이 상단까지 빠져서 한 67만원까지 밀릴지, 67,000원까지 밀릴지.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66,000원 찍고 올라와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디스커버리 우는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요. 다만 밀린다고 했을 때는 이 66,000원까지 다시 한번 더 찍어줄 수도 있고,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우선은 이 중간 정도 라인에서 몸통의 한 중간 정도 라인에서 잡아줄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조금 더 밀린다면 33만원까지인데 그렇게까지 밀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빠져도 이 정도에서는 아마 멈추고 좀 반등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 같은 경우에는 역시 비슷하게 한 18만원, 19만원 정도 라인 여기까지 빠지더라도 아마도 여기까지 빠지면 더 이상은 밀리지 않고 반등이 나오지 않겠냐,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케미칼하고 케미칼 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매동이 좀 괜찮은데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 우는 조금 매동이 안 좋아요. 그렇지만 그 금액이 아주 크게 정말 엄청나게 거래 대금이 뭐 나오면서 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시세가 또 들어오고 쏠려주면 강하게 좀 반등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 충분히 좀 그 반등하면서 다시 갈 수 있는 좀 힘을 비축하고 있는 게 아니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좀 시장이 바뀌는 그런 움직임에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쨌든 너무 그 일일비하시기보다는 시장 자체가 빠졌고 그런 부분들이 어쩔 수 없이 종목에 좀 영향을 미친 부분이라고 좀 생각하시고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맞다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너무 급하게 시장이 반등이 나오겠지 하고 너무 급하게 들어가셨다가 또 물리셔가지고 그게 또 손실을 일으키는 그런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고, 신용이라든지 뭐 미수, 특히 미수 쓰시면 안 되고 신용 쓰셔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담보비율 140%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조금 그래도 수익권이신 종목을 욕심 부리시지 말고 좀 팔면서 어느 정도 담보비율을 잘 맞춰가면서 좀 더 기다리는 전략으로 임하시는 게 어떨까 좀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시장 자체가 좀 밀렸었던 거고요. 뭐 나스닥 선물도 오늘 장중에 많이 안 빠졌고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승 마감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해종합지수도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그 다른 나라 시장들은 많이 안 빠졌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서 조금 더 매매를 하신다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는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한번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시죠. 네, 고맙습니다.